시간이 갈수록 불안해져가 그냥 이대로.
또 짧게 짧게 한줄토크 시간 아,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자, 한희 씨 질문부터 갈게요.
네.
얼마 전에 팬미팅 하면서 김재현 매니저가 보낸 편지를 읽고 울었다고 그랬어요. 자, 아, 예.
네, 저희 다 울었죠.
그때 우느라고 못했던 그 답장을 이 자리에서 한다면?
사랑합니다.
아, 사랑합니다.
고백.
이 매니저에게.
절대 못 떠남.
<laughs>
집착녀다.
어디 못 감.
미저리. <laughs>
자, 정화 씨에게 질문 드릴게요.
네.
이천십오 년 정산을 마치고 부모님 차를 바꿔드렸다고 들었습니다. 오, 아, 효녀다, 효녀.
우후. 네.
자, 나를 위한 선물을 준다면 어떤 걸 주고 싶으신지?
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고 여행.
네. 아, 여행.
네.
크다, 응, 크다.
와, 지, 진짜 좋다.
통이 커.
네.
예.
싼 데로 갈 수도 있지.
자, 한이가 한 예능 프로에서 어설픈 클라리넷 연주를 선보였다고 들었어요. 자, 그렇다면 혜린의 특기는?
바이올린?
바이올린.
어.
오.
만만치 않을 텐데. <laughs>
<laughs>
특기라고 해야 될지.
자, 에리 씨. 얼마 전에 한이가 냉장고를 부탁해 나갔습니다. 한이 냉장고에서 포켓 소주가 발견이 됐는데 그때 한이가 당황하면서 그랬다고 해요. 이거 내 거 아니에요. 에리 거예요. <laughs> 자, 에리 씨.
<laughs> 아이, 요 친구.
예. 이... <laughs> 자, 에리 씨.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이가 없네.
<laughs> 자, 어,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재밌을 것
아,
아, 재밌다, 재밌다.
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솔지 씨.
네.
원산지 관리사 자격증 공부를 했었다고 합니다. 만약 지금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솔지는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요?
네. 공부.
공부.
네.
확실한가요?
아, 자.
네, 아니 그 실용음악과 쪽으로 이제 보컬
<laughs> 아.
음.
레슨을 하면서 공부를 했을 것 같아요.
네네. 그래요.
네.